음.
뭐 하고 싶어요?
메피스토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카시 할게요.
메피스토. 네.
전투 준비를 시작한다. 서둘러라.
전사여, 준비는 됐는가?
아스카리는 준비됐다.
음.
아우님 혹시 사랑니 빼본 적 있어요?
사랑니요?
네.
전투 시작까지
네.
몇 개요?
십 초 남았다.
저 한 번에 네 개 빼본 적 있어요.
한 번에 네 개요?
네. 아주 극혐이었어요.
사, 삼, 이,
네.
네, 아, 그, 레이님 빼셔야 돼요?
전투를 시작한다.
아니요. 네.
<laughs> 아, 빼셔야 돼요?
지금, 지금 무서워서 못 가고 있어.
아, 아, 그게, 왜 진짜로 뺐을 때 아픈 이가 있고 안 아픈 이가 있어요.
네.
이제, 근데 완전 딱 그거예요. 이빨이 이쁘게 자랐냐, 아니면 안 이쁘게 자랐냐의 차이?
아, 덧니 있어요? 아우님은?
네, 전 덧니가 있었어가지고.
그건 아직 안 뺐죠.
네, 그건 아직 냅뒀어요. 그냥 그, 구- 굳이 아프지도 않길래.
아, 그건 뺄 필요 없죠. 그래서 덧니 때문에 여자친구 좋아하는구나.
네. 네?
아, 씨발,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좆됐다. 근데 더, 덧니가 있으면 사람이 확실히 <laughs> 귀여워 보이죠.
네.
코보스를 위하여.
네?
나는 여왕 폐하의
아, 저는 그, 그런 덧니 말고, 네, 네, 그런 덧니는 아니.
아, 아니에요? 그런 덧니 아니었어요? 그럼 뭔, 무슨 덧니 있어요?
덧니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그니까, 그냥, 끝에 있어요, 끝에. 아, 그건 덧니가 아닌가? 끝에 있어요. 입 안에.
아, 아, 안 보여요? 눈, 육안으로?
네. 네.
아, 그러면 안 해도.
죽음도 스코보스에 따라 막
아, 눈앞에 대놓고 보면 그건 저 덧니 그런 개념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물어봤거든요.
아, 솔직히,
앞으로 나아가
네.
그냥, 아프, 아프면은 빼는 거고, 안 아프면 냅두는 거예요.
앞으로 빼야 되는 거고. 죄송해요. 따라가 보냈다.
어, 린이 같이 먹자.
아, 네.
특성을 선택하도록.
쟤 뭐야?
효과적인 공격이었다.
아이씨.
내 무기는 준비됐다.
릴리님은 아프세요?
되게 아픈데 무서워. 사실 한 번 가봤어요. 병원에. 그 병원 때문에 많이 빼가지고 미안하다.
네.
분노의 일격을 날려.
네, 진짜 사람이 빼려면은 병원 좋은 데 가셔서 하셔야 돼요.
좋은
음, 그리고 가급적이면 대학병원 안 가시는 게 나아요.
아, 그래요? 그냥 민간 병원 가긴 했는데
네.
이면 킬.
근데 이거 사장님 왜 이렇게 좋게 나왔어?
앞으로 나아.
<laughs> 기분이 제가
<laughs> 네, 저도 그랬어요. 근데 생각보다
가격을 얼마 주고 갔어요?
이제 의사만 잘 만나면
아우님.
거의?
네.
특성을 선택.
글쎄요, 제가 부모님이랑, 네, 부모님이랑 같이 갔어서 가지고,
좀 오래됐어요. 아, 그 어렸을 때예요?
이 느낌을 잊고 있었네.
아, 그렇게 어렸을 때 아니, 아니요. 한 스무 살 때쯤?
그래, 아주 훌륭해.
아, 뭐야? 근데 우리 무난하게 이거네.
성공이
우리가 지금 게임을 안 하고 있는 거야.
신탁의 예언대로.
그거요. 아, 디아가 망하구나.
아, 지하가 나갔네.
아, 나갔어요?
네.
전쟁! 요새 하나를 제거했군. 좋은 치유였다. 신탁의 예언대로.
비용을 얼마 되셨는지 생각은 안 하셨죠? 생각 오래돼서.
근데 제 기억으로는 대충 한 삼, 삼만 원, 사만 원 했던 것 같은데?
그래요? 나 하나 뽑았는데 십만 원 그때 민간이라서 그런가?
저, 저, 기- 전 기억은 안 나는데.
내 이 자네들을 약자라고.
아, 아, 십만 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저는 뽑았을 때 십만 원 줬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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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만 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잘못한 걸, 수- 걸 수도 있어요.
아,
학살이 시작됐다.
아, 오래전 그래서?
십만 원, 네.
특성을 선택하도록.
십만 원 너무 많이 나오시는 것 같은데?
새 기술이. 이 느낌을 이 세상을 지키겠다.
자기 자격증 부담스럽긴 해요. 하나 지금 두 개라서 의심되는 게.
네, 네.
그 같은 위치에서 돌아보는
영웅을 제거해.
두개 그냥 이십만 원짜리 존나 크잖아. 할부라는 게 존나
그쵸.
아픈 거 둘째 치고 가격 씨발 나도 너무 크고 이거 사백 어 어디 가냐? <laughs>
어, 도망가!
아, 메피스토 홀로 됐어.
정확한 공격이군.
날 버리고 가?
<laughs> 아니 저 새끼가 나는 저 새끼 자글자글 가질 줄 알아가지고 일부러 평트리
응.
서둘러라.
갔는데 씨발.
<laughs> 바로 배신.
죽음을 맞아. 성체를 파괴했다.
응.
전사들이여, 계속 싸워라.
제대로 실력을 보여줘. 꼴 좋군. 이연킬. 그래. 아마존과는 결투하지 말란 말이지.
재밌었.
아, 쟤 이제
학살은 끝났다. 저기 자네들을 얕잡아봤고.
너무 한 거 아니야. <laughs> 뭐가 불만이고. 솔직히 기분 좋은 게 저 베네 있잖아. 발라가 저 새끼가 아까 마구니를 존나 못해가지고 열받았거든요.
네.
그 뭔, 네, 뭐 무슨 일이었는지 정확히 기억 안 나고 몇 시간 전이어서 뭔가 근데 아이디만큼 정확히 기억해.
베넷이요? 네, 네.
존나 기분이 안 좋았어.
<laughs> 그쵸.